안녕하세요. 저는 여의도 침례교회 선교부 담당 강준수 목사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좋은 버킷하자 facilitator 과정을 기획하고 주관해 주신 선교전략연구개발원과 이금주 주민호 선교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많은 성경 공부와 훈련 과정이 있지만 아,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적용하고 고민할 수 있는 모임이나 훈련 과정은 그리 많지 않았는데, 이번 버킷하자 과정은 정말 신선하고 새로우며 한편으로는 충격적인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영적으로도 메마르고 피로도가 쌓여가는 코로나 시대에 교회 내에서 버킷하자 과정은 성도들로 하여금 신선한 나눔과 기독교적 세계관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삶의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버킷하자 오프닝 토크를 통해 개인의 생각을 어떻게 나눌 수 있고 모임을 어떻게 인도할 수 있는지 새로운 패러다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모임이 일방적이지 않고 성경적이며 또한 사회의 이슈에 대해 다루며 성도들의 실제적인 고민을 나누고 교제를 통해 성경적 사고와 세계관을 넓혀갈 수 있는 좋은 과정과 자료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매 과를 보며 지면과 시간적 한계로 더 많은 내용을 담고 싶지만 가장 중요하고 꼭 들어가야 할 내용만 엄선해서 내용에 실은 그 노력과 고민이 교재를 읽을 때마다 느껴졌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과정을 기획하고 주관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또한 이런 과정과 교재를 개발하는 데 엄청난 수고와 희생이 필요한데 아, FWIA 대표이신 어, 김윤희 총장님 이하 관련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서 앞으로 대한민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에서 이 사역에 함께 하셔서 크게 사용하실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